오데트는 이제 사람이 아니고 백조잖아요. 그래서 이제 날개짓을 표현을 해야 되는데 제가 지금 연습하면서 제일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부분이 이 날개짓 부분이란 말이죠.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면은 여기가 이렇게 백조처럼 나와 보이고 길어 보이고 이렇게 라인이 백조의 날개짓 같이 될 수 있을까를 제일 많이 고민하고 있고요. 서 있을 때부터 백조의 모습이 나올 수 있도록 굉장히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. 저희 발레단의 엔딩은 조금 이제 비극으로 끝난단 말이에요. 그래서 백조가 이제 왕자를 지키다가 이제 죽는 막 날개짓을 막 이러고 막 계속 이러는데 그게 너무 슬픈 거예요. 그래가지고 나도 저 부분에서 이제 그거를 잘 살려서 관객들이 그걸 보고 느꼈으면 좋겠다 생각했고, 그래서 굉장히 몰입이 됐고 심지어 눈물이 살짝 맺힌 것 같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굉장히 몰입이 되었답니다. 그래서 오데트와 저의 닮은 점은 <laughs> 순수함? <laughs> 아닌가요? 순수하진 않지만 그래도 순수함을 조금 닮았다고 생각합니다. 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 네. 정말 이 클래식 발레 대표하면 백조의 호수잖아요. 이 역할을 맡게 돼서 너무 지금 많이 분주한 상황인데 잘 준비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잘 준비하겠습니다. 예술의 전당에서 만나요.